이 자전거 헬멧들 가격은 착한데 성능은 상상 이상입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인기 삼 대장 헬멧 비교 들어갑니다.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 꼭 확인하세요. 첫 번째는 ROCKBROS 헬멧입니다. 열여섯 개의 통기홀로 시원하게 바람이 순환되고 EPS 버퍼층 덕분에 충격 흡수력이 탁월합니다. 무게도 가벼워 장시간 주행에도 부담이 없죠. 무광 블랙 컬러감이 세련돼서 엠티비나 로드 자전거 모두 잘 어울립니다. 두 번째는 BATFOX 헬멧입니다. 산악용으로 유명한 브랜드죠. 공기역학적 디자인이라 속도를 내도 바람 저항이 적고 내부 라이너가 분리 세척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조절 다이얼로 머리 둘레 맞춤이 쉬워 초보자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BATFOX MTB 헬멧입니다. 전작보다 훨씬 가벼워졌고 레이싱 스타일 프레임 덕분에 통기성도 향상됐습니다. 산악주행은 물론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착용감을 줍니다. 특히 이마 보호 설계가 되어 낙차 시 충격을 분산해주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요약하자면 락브로스는 가성비와 스타일, 배트폭스는 내구성과 통풍, BATFOX 엠티비는 초경량과 스피드감이 강점입니다. 본인 주행 스타일에 맞춰 선택하시면 후회 없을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자세한 제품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아이템으로 돌아오겠습니다.